확실히 그래 한 주는 거하고 다르지? 폰하지?
뻔하지.
예.
확실히
땅에 재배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
차, 말을 내가.
요걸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예.
참외를 따니까 참외가 무겁고 색깔 좋고 야물고 살살 나가면서 이가 계속 요래
그렇다니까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달리면.
내리더라고.
왜 그래서 그,
그게 나는 신기하다 하는 게. 이게 토경 같으면 지금 넝굴 다 가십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안 되지. 맞습니다.
어. 이야.
예, 저는 용암 동락 일, 이에 사는 노정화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농사는 한 몇 년 차신가요, 지금?
지금 한 십, 한 삼 년?
예.
몇 킬로 줍니까? 종당에 기준에서.
백 미터 한 동에 이 킬로미터.
그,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며칠마다.
그래가지고 이, 이틀 쉬고 한 번 주고 또 하루 쉬고 한 번 주고.
예. 이게 확실히 그래 한 주는 거하고 다르지? 폰하지?
뻔하지.
예.
확실히
땅에 재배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
차, 말을 내가.
요걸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예. 백 미터면 한 사 톤쯤 더 가겠네, 그죠?
네.
그런데 요 고래 저번에는 요새 날씨가 좀 이제 온도 올라가고 이러니까 좀
음.
예, 예, 예.
적은 것 같아.
그 맞아, 예.
그래서, 그래, 그래서 한 반 통이나 한 통 더 넣으려고.
맞아, 예. 좀 더, 한 톤 비료 양하고 물량.
그렇지. 농도를 맞춘다.
그렇지.
음음.
예, 예, 예. 달리는 게.
예. 맞아요, 맞아요.
살살 나가면서 이가 계속 요래
예.
달리면.
내리더라고.
왜 그래서 그,
그게 나는 신기하다 하는 게. 이게 토경 같으면 지금 넝굴 다 가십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안 되지. 맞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요 다똥 가지고 둘이 따도 아마 사십 박스 이쪽 저쪽 따는데 일주일을 땄어요.
음. 음. 네네.
하루도 안 쉬고 일주일을 따내고 이제 거의 다 이제 딴.
음.
이 토경 같으면 넝굴 다 가서 지금 벌게.
다 같지. 그렇지. 이래서, 이래서 계속 밀어야 된단 말이다.
예. 맞습니다.
이걸 유지 안 하면은, 만약에 참외가 달려갖고, 아, 참외 다 했는데 색 좀 내야 되고 맛을 좀 내야 되는데 하면서 물 끊고 이렇게 보면 그게 헛방이란 거야.
예. 음음. 음.
토경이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만 헛방이라, 이 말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래 보면 절단입니다.
그래서 프렉션 같은 경우는 어 수확을 하면서도 계속 착과가 되기 때문에 양분은 계속 들어가고 물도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줘야 돼. 계속 줘야 돼. 많이 줘본들, 토경에는 이제, 그게 많이 다 받아먹고 유지가 되느냐 하면 안 된다고 해요.
음.
토경에는 줘도 어느 정도 그게 받아먹고 받아먹으면은 못 받아먹는다 해요. 그 토양 환경이 못 받아먹게 돼가 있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어.
아니, 참외를 따고 나서 덩굴 일 안 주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살리고 싶은데 암만 살리고 싶어도 됩니까?
음.
그게 양분으로 안 된단 말입니다. 그게. 그런데 이거는 양분으로 가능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안전하고 훨씬 더 좋단 말입니다. 농사 짓는 게 훨씬 안전하단 말입니다. 근데 처음 하니까 불안해서 그렇지.
음음.
왜 그러냐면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유기물이고, 예. 이 자체가 양분을 주면은 식물이 잘 받아 먹을 수 있는 재료로 돼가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은 없습니다. 농사를 더 잘하나 뭐 하나 이 차이는 있을랑가 몰라도, 예.
땅에는 이씨 높고 피에이치 안 맞는데 환경이 불량한 데는 참 심어놓으면 애먹습니다. 진짜로 막 낮에 참외 시들고 하면 예, 방법이 물 준다고 해서 해결 안 되고 방법 없어요. 그 땅이 나쁜 데는 예. 그런데 이거는 그럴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아, 그,
물만 좁으면 박살이 나쁩니다.
아, 그렇지. 이거, 이거는, 이거 그런 거 없어.
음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땅으로 돼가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은 없단 말입니다.